자, 이렇게 오늘 모이신 분들과 두 시간 정도 어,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어, 뭐 이렇게 잘 경청해 주시고, 그리고 또 중간중간 또 궁금한 점들 있으시면 자유롭게 말씀을 주십시오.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도시는 그 도시의 고유성과 어, 차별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지역의 고유한 문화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화를 바탕으로 한 지역민의 삶이 어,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고, 네. 그러다가 이것이 어, 지금 현 시대에서 문화 정책의 어떤 흐름상 지역이 가지고 있는 미래 발전의 방향과 그리고 현재의 문제점들을 해결함에 있어 다양한 우리가 방법론들이 있겠지만은 문화를 통해 지역의 발전과 문제 해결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도시의 문화적 계획이라는 측면에서의 접근들이 이제 확대되기 시작합니다. 그때는 생활 문화나 그다음에 문화예술을 통해서나 어, 그다음에 지역의 문화적 재생을 통해서 여러 방법론들을 이야기하지만 이것을 좀 종합적으로 묶어서 지역 분권의 시대에 맞게 지역이 주체가 되어서 그 도시가 가지고 있는 종합적인 이런 접근들을 한번 할 수 있도록 만든 정책이 문화도시 정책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아버지들이 어떤 국, 우리 부모들이 국가산업을 키우는 일터로서 함께 만들어 왔던 곳이자 또 청년들에게는 어, 꿈과 희망 또 자긍심을 키워가는 곳이고 또 예술인들에게는 어, 새로운 꿈터로서 우리가 이 광양만을 새롭게 해석하고 광양항이 가지고 있는 국가 기반 시설로서의 경쟁력을 문화도시의 핵심적인 좀 플랫 기반으로 한번 삼아보자라는 겁니다. 문화하고 광양만이 무슨 관계가 있을까가 아니라 광양만이 문화로 거듭난다면 어떠한 경쟁력이 생길 수 있을까라는 좀 더 적극적인 질문들을 이 도시가 던질 수 있도록 어, 연결을 하자라는 거죠. 광양만의 문화를 가진 도시가 우리가 되겠구나라는 어, 자산을 우리 다음 세대에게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들은 적어도 광양이라는 도시에 사는 것이 굉장히 자부심 있는 일로 또 계속 살아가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로 이 위원님들께서 함께 하시기를 바라는 마음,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어, 궁금하신 점들 그리고 혹시 어, 이야기 함께 하실 부분들이 있으시면 말씀 주시면 오늘 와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 안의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좀 이 내용에 대해서 음, 좀 고민해야 될 부분들 혹은 뭐 궁금하신 점들도 있어서 좋고요. 이야기를 좀 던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기획자 양성 과정 공모사업이라 기획자 양성 과정이나 이런 것을 봤을 때 기획자 양성 과정 사업을 공모를 하고 사업을 받으면은 첫째는 지속성이 떨어집니다. 제가 봤을 때 일기에 받았던 교육을 조금 보충시켜서 이 사람들이 좀 더 나갈 수 있게끔 만드는, 문화도시 사업단에서 지금까지 했던 사업을 보면은 굉장히 참신했고 좋았던 프로그램이 많았습니다. 첫 해. 근데 그 프로그램 자체가 계속 지속되지는 않았어요. 매번 프로그램이 바뀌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기획자 양성 과정 계속 강조하는데 한 번 써보는 사람은 잘 씁니다. 근데 겁을 내서 못 쓰는 거죠, 사실상. 그래서 처음에 받았던 사람이 조금 못 받았던 사람, 그 사람들한테 같이 멤버십을 끼워서 거미집처럼 좀 넓혀가는 과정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요.
제가 일기 때부터 좀 강조했던 부분이 뭐냐면 문화도시 사업이 에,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가, 에, 그거를 모르는 시민들이 대단히 많다. 그래서 에, 여기 사업단에 제가 그, 에, 좀 부탁을 드렸던 게 홍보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 홍보를 정말 제대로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이제 그 패널들께서 음, 우리 시민협의체가 직접 홍보를 직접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홍보를 하자. 그래서 그런 아파트 단지라든지 뭐 부녀회라든지 이런 데를 직접 찾아가서 우리가 홍보를 하고, 예, 그렇게 하는 프로그램이 예, 앞으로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예, 그런 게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 적극적으로 좀 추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광양시에서 시민 참여 예산 예, 위원회가 있어요. 그래서 시민들이 직접 예산을 세우고 예, 시민들이 예산을 세운 거를 직접 광양시에서 그렇게 집행을 하고 지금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도시 사업도 이와 마찬가지로 어, 우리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예산을 세워보고 또 원탁 토론하고 계속 협의를 통해서 예산을 세워나가는 그런 프로그램을 했으면 좋겠다.
이게 문화도시라는 원래는 우리가 삶의 질 향상이잖아요. 이게 그거 하기 위해서 문화도시를 하는데 지금 어느 한 부분만 한 번 했던 사람들만 하면은 이게 한쪽으로 몰리는 것 같아요. 광양 전체를 모르잖아요. 지금은 읍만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광양시를 전체를 보니까 이 협의체를 골고루 그래야 좋은 아이디어, 그분들이 원하는 방향이 나올 거고, 우리가 나이 먹은 사람들, 젊은 층들을 꾸려서 키워주고 받들어주고 그런 게 됐으면 좋겠어요. 유입이 되게 하려면은 그들만의 문화를 존중해 줄 수 있는 거, 우리들이 조금 조금 디딤돌이 돼주는 우리 광양 예술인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학교들 가면 그 자모들이 독서회 같은 것도 구성해가지고 이렇게 활동하고 그러거든요. 도서관들에서도 하지만 오히려 도서관보다 학교 내에서 그런 그 프로그램들을 갖고 그 운영하고 그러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추진 협의체를 만드는 거는 너무 쉬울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젊은 사람들을 끌어내는 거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아니 그러니까 이제 자모회장이나
어떻게 끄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뭐, 뭘 하냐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예.
음, 구체적으로.
광양교육청에는요 마을 학교 만들기를 합니다. 교육청 사업으로.
음.
그러면은 우리 문화도시 사업하고도 굉장히 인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에, 지금 우리가 문화가 있는 날 이십칠일 날 행사를 하는데 원래는 중학교 장학사님이 직접 뛰어다니시면서 각 중학교를 나오고 같이 다녔어요. 광양 읍내 중학교를. 그래서 원래는 이십칠일 날 싹 동참을 오겠어요. 일 학년들은. 각 학교별로. 그래갖고 그 문화탐방 요거 하는 것도 같이 얘들이 학생들 해서 해설사를 동원해서 하기로 했었는데 올 사월달 하기로 했던 걸 취소돼 버리죠. 오월달에 학교 안 가니까 이번 달도 또 취소됐습니다. 아마 유월달 정도 되면은 중학교 학교 학생들은 다 세 시 반부터 와서 동참하기로 했어요. 문화가 있는 날을. 그래서 이것도 교육청 교육장님하고 한번 협의를 하면은 각 학교 그 학부모 조직을 해서 반장님이나 이렇게 가서 한번 매칭을 시킨다면은 굉장히 좋은 거리가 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이렇게 자생 조직을 다 끌어들이는 그 원탁 그 협의체를 한번 읍면동에 만들어서 우리도 참여해주고 실제 말로만 이론만 떠들지 말고 한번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칠월달 이걸 당장 올려야 되는데 맥만 잡다가 날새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몇 가지라도 뽑아갖고 아니 몇 가지라도 뽑아갖고 어제는 몇 년 했으니까 이걸 끝나고는 또 잠잠해져요. 또 잠잠해져. 혼자만 애를 태우고 앉았지. 그래서 어떻게 이거라도 한번 추진해서 아까 읍면동 만들지 해가지고 우리 같이 해서 원탁 그 토의를 한번 해서 거기서 보다 뭐 원로도 그 마을에 뭐 늙은 사람은 늙어 온고지신이라 절대 늙은 사람이 없이 문화는 또 안 돼. 같이 늙은 사람에서 젊은 사람이 이렇게 투입해서 끌고 나가지 아무것도 원바닥에 젊은이가 만들 수는 없는 조직이라. 문화도 변하고 교육도 변하고 역사도 변해. 기본 테이블만 갖고 있어 이론만. 그래서 이런 원료 이런 사람들 그래서 아까 제일로 중요한 건 마을 원탁 토의를 한번 만들었으면 그래도 다 참여했다는 말은 듣겠네. 이 말이 다시는 우리 협의체에서 안 나오게. 이 말이 계속 나오던 저는 진짜 불만입니다. 참여라고 얼마나 더 참여 않지만 왜 참여 안 하냐는 말이니까 온 동네 털어서 탈탈 털어서 한번 읍면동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원로 청년의 부녀의 허담대 자생동체 독서회까지 다 해요. 도서관도 보면 독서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임을 해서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오늘 이 자리에서 마무리한다면은 토론하자, 조사하자, 양성하자, 스트링하자, 공부하자, 뭐 아이디어 창출하자, 뭐 다 나왔습니다만은 이 내용만 가지고라도 일단은 추진협의회 임무를 줘가지고 만들어 보자 하는 뜻을 좀 제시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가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경제 활동인데 어, 문화를 문화형 사회적 경제의 그 기업을 창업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어, 육성하는 그런 아카데미도 하나 넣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그런 먹거리를 이렇게 해줘야 청년들도 창, 어, 참여도 가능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방법 중에 하나, 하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예. 좋은 의견이네요.
예.
예.
우리가 여기 우리 분과에 정말 좋은 인재들을 서로 영입해보자. 그래서 그 분과대로 분원들을 채우고, 그래서 각 분과별로 아이디어를 가지고 원탁회의를 일 차 하고, 그다음에 그들이 가지고 나가서 우리가 이런 아이디어가 있다고 시민들한테 각 아니면 동단위로 아파트별로 가서 홍보를 하는 것도 나름의 분과 안에서 경쟁 또는 협력이 상생하게끔 하면은 이게 더 활발할 것 같아요. 그런 아이디어 짜실 때 같이 이, 한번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청년들을 위한 밤의 문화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직장인들을 위한 밤의 문화. 예, 지금 다 말씀하신 것들이 낮에 할 수 있는 거, 사업할 수 있는 거, 뭐 이런 것들 이야기 하시는데 저녁에 놀이할 수 있는 문화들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어떨까 하고 그냥
예, 예.
알겠습니다.
간단하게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문화도시. 예.
이제 노인들을 위주로 이렇게 찾아오는 것들은 너무 많은데 실속이 없다. 이게 시에서 너무 그쪽으로만 돈을 치우 이렇게 많이 투자를 하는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듯 뭐 여기 여러분들이 많이 위원님들이 말씀하지만 그 중간층, 젊은 층 이렇게 하는 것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우리 시에는 너무 노인들 위주로만 이렇게 놀이 행위에만 지금 치우쳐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우리 모두가 생각해야 되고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시니어, 그러니까 정년 퇴직하신 분들이 솔직히 해서 그 어떤 자리를 이렇게 마련한다 이런 것들을 아직 문화생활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저런 것들을 아직 못 잡고 계시더라고요.
음.
시에서 지금 많이 도와주려고 많이 노력하시더라고요.
음.
어떤 뭐 교육이라든가 이런 걸 하는데 실질적으로 교육을 하, 하는데 그 결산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런 거 그런 거 힘들어 가지고 안 한다 그래요.
너무 힘들죠.
어떤 포맷을 좀 쉽게 해서 그래서 그런 교육을 통해 교육을 통해서
도우미가 행정 도우미.
아, 그것, 그것도 좋은 얘기입니다.
아니, 행정 도우미.
그래서 문화를 좀 그래서 좀 배우고 그래서 나중에 뭐 향유할 수
나이 드신 분들은 못해 컴퓨터. 들어가서 못해.
근데
있는 그런 걸 좀 조금 한번 만들어줬으면 싶은 생각이 들어요.
우리 우리 오 지부장님이.
지난 몇 년 동안 저희 위원장님, 부위원장님, 저희 국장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정말 열정을 가지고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문제는 이렇게 위원회가 함께 열정을 가지고 하다가도 어떤 정책 사업에 저희가 도달하지 못하면은 어느 순간 다들 우리 해도 안 되나 보다 라고 하는 어, 패배감에 빠지게 됩니다. 저는 그게 정말 싫습니다. 광양에 계신 분들이 정말 쭉 앞으로도 한 오 년 이상의 이런 어, 기반 사업을 바탕으로 계속적인 문화도시의 꿈을 키워나가시면서 우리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루지 못하더라도 끊임없이 한번 가봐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백억이 큰 돈이 아니에요, 오 년간. 하지만 그 돈이 있으면은 정말로 문화도시로서 광양이 감에 있어 철강도시가 아닌 그 산업, 문화 산업 도시로서 산업과 문화가 함께하는 도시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사회적 경제 조직과 하는 일이 중요하다는 거 역시 이한호 대표님이 강조를 하면서 지금 문화도시 여러 곳에서 그걸 다시 체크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방향이 저는 오늘 생각 못했는데 문화도시 연계형 사회적 경제 조직
음.
경제기업 창업.
활동이라든지 어쨌든 조금 상상력 넘치는 아이디어부터라도 빨리 수거해서 내셔야지 이게 이제 계획 수립을 보완하고 신청서에 담길 수 있는 거예요. 논의 자리로 일단 우리 홈그라운드로 끌어오든지 우리를 불러라 해서 거기서 한마음으로 얘기를 좀 하실 필요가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협의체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일부가 기획하고 뭔가 권력을 분점하거나 독점하려는 걸로 오해받지 않는 그 구도를 만드는 데서 계속 여러분들이 검토를 하시면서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에, 위원장님 역할이 지금 사업단장이 이야기하는 메시지라든지 그 키 컨설턴트가 얘기하는 메시지를 직접 시장한테 전달해서 시장님이 이 문화도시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 사업인지 예상 규모는 도시재생에 비해서 뭐 십분의 일로 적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이것으로 도시의 브랜드가 가, 달라지고 먹사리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이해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위원장님이 시장님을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추진협의체가 얼마나 지금 열심히 움직이고 있고 어떤 캠페인을 지금 준비하고 있고 읍면동을 찾아나가는 계획부터 뭘 하려고 하는데 거기는 또 도움이 필요하고 그런, 그런 것들을 조금 얘기하실 조금이 아니죠. 이, 이게 오늘 제가 드려야 될 말씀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부서 간 벽을 깨는 워크숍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하느냐. 지금 공주나 한 달에 한 번씩 한다고 하는데 그건 아니더라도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그다음에 그 정부가 위촉한 컨설턴트나 권위 있는 전문가를 불러서 시장님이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잘 받을 수 있도록 탄력받을 수 있도록 그 자리를 만들 수 있느냐. 그리고 그 자리와 동시에 여러분들이 시장님을 만나서 이, 이런 액션을 재능 기부와 명, 명예로운 봉사를 하겠다는 것들을 의지를 밝히고 설득, 힘을 받을 수 있도록 설득해낼 수 있느냐. 그게 지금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되는 문제인 거죠. 그 노하우가 지금 어쨌든 이한호 대표나 박시훈 단장의 경험 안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할 수 있는 도시들도 많지 않아요. 깨달을 수 있는 도시들. 거기 좀 힘을 시, 실으시고 추진위원장님께서 좀 대화적으로 그런 역할을 잘 하셨으면 하는 그냥 느낌이 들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